그 미사일 발사 남북 합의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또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그것만 한번 답변해 보세요. 그렇게 장관이 말이에요. 그 한마디도 못합니까? 그런 소신도 하나 없습니까?
모든 군사적인 행위 자체는
어떻게 그 장관에게 나라의 안보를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대단한 우리 안보에 대한 모욕입니다. 국방위원회에서 이 말이 나오기는 제가 알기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군에 대한 명예와 장관의 어떤 그 직책 수행에 대한 평가는 다른 것입니다.
65만의 전 장병이 보고 있습니다. 군의 사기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발언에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의 경력을 보면 정말 화려하고 빛나는 경력을 가지신 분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런데 사사건건 북한 변호하고 변명하고 과연 이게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진 장관이 맞나?
제가 북한을 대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은 취소해 주십시오.
우리는 그렇게 느낍니다.
제가 언제 북한을 대변했습니까? 제가 언제 북한을 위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그렇게 느낍니다. 느끼고
그 느끼신 거는 아주 잘못된 겁니다.
지금 군사 합의라고 해놓고 엄청난 위반을 하고 있는데 제대로 경고 한번 했습니까? 완전 우리는 무장해제 당한 채 당하고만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자꾸 우리 무장해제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무슨 무장해제를 했습니까?
사실상 무장해제 상태나 다름없이 우리가 볼 때는 그런 대응을 해왔고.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제해 주시고요. 지금 이 방송은 우리 65만 전 장병이 지금 65만의 전 장병이 보고 있습니다. 군의 사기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발언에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